답답한 일이 해결이 된다라고 보여져요. 좋은 일이 조금 번창하는 띠입니다. 후후, 좋아요, 좋아. <laughs> 네네. 내가 여왕이 될 상인가? <laughs> 그것처럼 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늦둥이를 본다든지 금전운도 어딘가가 뚝딱하고 들어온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나한테 귀인도 들어오는 형국입니다. 취업 안 하고 말썽 피우고 이랬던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직장에 조금 취업을 한다. 그 다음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 제사를 합친다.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닭띠들 고생 많이 했다. <laughs> 눈물이 나네요. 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본다는 형국 아닙니다. 어, 닭띠는 조금 운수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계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직장의 이동 변수가 들어온다. 어, 그리고 답답한 일이 해결이 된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답답했던 일들 있잖아요. 이게 속 시원하게 뻥 뚫린다. 이거는 뭐냐면 관재, 구설, 뭐 이렇게 십이수. 그러니까 관재로 겪고 있는 분들은 관재 문제가 해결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업군인이라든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찰이라든지 이런 직업하고 잘 맞아요. 공부하시고 있는 분들은 결과가 나올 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기하시려고 했던 분들 일 년만 더 공부하십시오. 그러면은 운기가 너무나 좋은 운기로 제가 봤을 때는 들어옵니다. <laughs> 연애운으로서는 연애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취업하시고 결혼하시고 한 해 동안 좋은 일이 조금 번창하는 띠입니다. 후후, 좋아요, 좋아. <laughs> 네네. 자, 사십삼 세 신유생. 오, 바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내가 여왕이 될 상인가? <laughs> 그것처럼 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늦둥이를 본다든지 아니면 아기를 못 가지셨던 분들은 아기를 어, 아기의 소식이 들어온다. 혼자 외로웠던 시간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은 내가 뿌려놓은 거 이제 수확할 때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외로운 시간은 다 갔다. 금전운도 어딘가가 뚝딱하고 들어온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나한테 귀인도 들어오는 형국입니다. 그 대신 두통이라든지 그다음 자궁이라든지 여성분들은 조금 안 좋은 분들은 어, 병원 가셔도 안 되는 거는 조금 다른 문제도 해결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십오 세 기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봅시다. 소원이 이루어지시겠네요. 어, 소원. 아, 집이 안 나가요. 땅이 안 나가요. 이제 이런 분들 있잖아요. 좋은 소식이 들어온다. 근데 가을에 들어와요. 그래도 이때라도 들어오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문제 해결이 된다라는 게 들어오고, 그 대신 관재, 이번 닭띠 같은 경우 관재들이 계속 들어오거든요. 내가 고소를 해도 나한테 관재가 있는 거고 내가 고소를 받아도 관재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들어온다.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웬만하면 순리적으로 원만하게 풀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식들한테서 돈이 좀 들어온다. 어, 자식들이 어떤 걸로 인해서 돈을 조금 주실 운인 걸로 보여지거든요. 자식들이 그러니까 취업 안 하고 말썽 피우고 이랬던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직장에 조금 취업을 한다. 만년 이렇게 공부했던 분들이 뭔 결과를 갖고 올 때라서 좀 부모님들이 웃는다. 이렇게 보여지십니다. 자, 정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칼을 댄다, 어, 판정을 받는다 이런 느낌이 들어오네요. 어, 이거는 결과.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잖아요. 어떤 거에 대해서 내가 통보, 그러니까 보험이 됐든 이렇게 돈이 들어온다라는 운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사월 초팔일 날 되면 등 하나 켭시다. 내 건강이 좋아지시라고. 그러니까 금전에 내가 진단을 받는다, 암이다 이러면 이기 정도 요런 운기로 버텨지니까 내 건강에 조금 신경 쓸 때라고 보여지셔요. 그래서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이 건강. 그리고 자손들한테 만약에 아직 결혼 안 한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선자리, 소개팅 요런 걸로 있잖아요. 이, 그 자손들은 그냥 연애로는 못 갑니다. 이렇게 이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자기들이 고민을 하니 그 결정. 그래서 어, 새 식구가 는다라는 카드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손들이 번창을 하고 어, 결혼을 한다라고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 제사를 합친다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지금 그런 운기도 보이거든요. 집안의 어떤 대소가, 그러니까 정리를 한다 이렇게 보여지시는데 합치실 때가 지금은 아닙니다. 금전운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은 지금 뭐 크게 대박 나실 것보다는 지금은 할 때, 원래는 투자할 때가 아니고 지키실 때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